안녕하세요, 너부장입니다. 지금 만드는 동영상의 내용은 제가 사용하는 pc 용 스피커에 대한 뭐 리뷰까지는 아니고 마음에 들어서 그 스피커에 대한 소감을 남기는 동영상입니다. 제품명은 알 이, 좀 이름이 어렵네요. 알 일이팔공 티라는 에디파이어의 bookshelf 스피커입니다. 그러니까 책상용, 탁상용 스피커라고 얘기해야겠죠. 가격은 저는 칠십 불에 샀어요. 거기다가 배송비가 한 이십 몇 불 정도 붙여가지고, 어, 백 달러 언더로 샀는데, 이 제품은 가끔 세일을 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 아마존에서는 백 불에 팔고 있는데 백 달러에, 거기다가 이제 배송비 직구가 됩니다. 직구인데 직구라서 쉽죠. 요즘에는 아마존 직구 굉장히 더 빨리 오고요. 근데 이제 백 불이니까 배송비까지 합치면은 한 백삼십 달러 정도 생각하셔야 되는데, 이게 가격이 가끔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뭐 걸어놓고 있다가 칠십 달러 정도 할 때 사시면 괜찮습니다. 굉장히 이 가격대에서 구하실 수 있는 스피커의 중에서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다만 제가 이제 이쪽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인 소감이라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에디파이어 일이팔공 티 그 실물을 조금 보여드리죠. 지금 화면에 보시는 스피커가 앞서 말씀드린 에디파이어의 일이팔공 티라는 모델입니다. 전면에 무슨 액정이라든가 이런 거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전통적인 bookshelf 스피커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. 일단 보시면 앞에는 커버가 씌워져 있고, 지금 보시는 이 스피커가 우측에 들어가는 이제 스피커고, 좌측용으로 하나 더 있어 가지고 두 개가 일 조를 이룹니다. 자, 그러면 앞면에 커버를 한번 벗겨보기로 하죠. 커버를 벗긴 상태입니다. 보시면은 스피커가 지금 두 개가 보이죠. two-way 스피커이고, 위에 트위터가 하나 있고 밑에는 사 인치 우퍼가 있습니다. 서브 우퍼는 없고 뭐 two-way니까 그렇죠. 그리고 이 스피커 자체만으로 어떤 뭐 거실에서 쓰면서 공간을 가득 메우는 용도로는 좀 부족하겠지만, 아, 그리고 출력은 이제 사십이 와트입니다. 어, 이 pc 같은 데 사용하면서 일반적인 그 피씨를 설치하는 환경에서 쓰기에는 굉장히 차고 넘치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측에는, 어, treble과 베이스, 그리고 이제 볼륨을 조절하는 레버가 다이얼이 있고요. 밑에는 전원이 들어와서 지금 있다는 그 표시 등이 있습니다.
전면의 모양은 이렇고요. 뭐 이제 그 합성 엠디에프 케이스인데 뭐 이 정도 가격에 다른 걸 뭐 쓰긴 좀 그렇겠죠. 뒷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뒷면이 조금 특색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일단은 이 밑에 보이는 것이 전원 스위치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전원 코드가 나오고 있는데 백 볼트에서 이백사십 볼트까지 프리 볼트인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사람들이 승압기나 강압기 쓰는 걸 굉장히 싫어하죠. 뭐 노이즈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들 얘기하는데, 그것과 별개로 피씨에서 사용할 때는 어떤 그 중간에 다른 앰프 같은 거 들어가는 것도 약간 좀 거추장스러운데, 거기다가 승압기나 강압기 뭐 이런 게 들어간다 그러면은 좀 그렇죠. 어, 그 변압기 들어가는 거는 약간 좀 저하게 됩니다. 보시다시피 왼쪽에 있는 단자는 왼쪽 스피커하고 연결하는 단자고요. 오른쪽에는 입력단이 있는데 이 입력단이 좀 독특합니다. 지금 보시면 입력단이 두 개가 있어요. 두, 두 개가 한 세트인데 이 두 개가 한꺼번에 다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피씨에도 하나를 연결하고, 지금 왼쪽은 제가 양쪽이 알씨에이 케이블인, 어, 알씨, 알씨에이 단자인 케이블로, 어, 피씨의 사운드 인터페이스에 연결을 하였고, 오른쪽은 한쪽은 알씨에이고 반대편은 삼 점 오 인치짜리 그 스피커, 아니 스마트폰에 연결하는 그런 단자 있죠. 그 단자로 되어 있는 케이블이 디폴트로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는 피씨에 연결해서 쓰고, 다른 하나는 뭐 pc 작업을 할 때 그냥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음악을 듣는 용도로 번갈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특징적인 거는 이 두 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동시에 살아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두 개를 다 연주를 해서 스피커 하나에 소리가 섞여서 나오도록 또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그런 용도가 뭐 필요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사용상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기존에 어떤 스피커를 썼기 때문에 이 스피커가 좋다고 이야기하느냐 그러면은, 어, 기존에 쓰던 스피커가 그렇게 좋은 것들은 아니었고, 다만, 어, 이 급에 맞는 스피커를 비교하자면은 예전에 썼던 클립슈의 알 사십일 엠이라는 패시브 스피커가 있습니다. 단점은 패시브 스피커다 보니까 아무래도 앰프를 써야 돼서 좀 복잡했고요, 구성이. 그러다 보니까 책상이 좀 많이 어지러져죠. 어, 거기에 비해서도 이 pc 용도로 쓰는 거에 대해서는 에디파이어 일이팔공 티가 뭐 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고, 개인적으로는 뭐 저는 이제 음알못이지만 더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외에는 싸구려 중국산 액티브 스피커를 쓴 적이 있는데, 저는 이제 중국 메이커에서 만든 액티브 스피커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이상하게 중국산 제품들은 화이트 노이즈에 되게 관대한 것 같더라고요. 뭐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화이트 노이즈가 약간 좀 심하게 느껴지는 편이어서 선호하지 않습니다.
이 에디파이어 일이팔공 티의 단점으로는 요즘 추세를 못 따라가는 게 하나 있죠. 뭐냐 그러면은 블루투스 단자가 없습니다. 요 제품 일이팔공 티 말고 그 T 말고 뒤에 디비가 붙는 그런 그 시스템이 있다 그래요. 그 스피커가 이제 그거는 블루투스도 있고, 그다음에 이제 광 optical 입력, 광학 입력도 있다고 하는데 한 삼십 불 정도 더 비싼 모양입니다, 이것보다. 근데 저는 어, 세일할 때 산 거라서 요거만 이제 구입을 했는데, 써고, 어, 쓰면서 보니까 pc 용 스피커로는 개인적으로는 차고 넘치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뭐 pc 작업을 할 때 음악을 듣는다든지 하는 용도로, 그리고 게임에서도 제가 그 앞서 봐서 클립시의 알 사십일 엠이라는 그 패시브 스피커를 얘기했는데, 그게 게임할 때 약간 조금 개인적으로는 느낌이 좀 그랬어요. 물론 이제 그거를 표현하기는 어렵고, 아까 아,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, 어, 여튼 간에 개인적으로 써보고 에디파이어 일이팔공 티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 가지고 소감을 남깁니다. 뭐 제가 아마존에서 파는 거라서 제가 뭐 저기 관련된 사람도 아니고, 네, 써보니까 괜찮아요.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사면서 검색을 해보니까 나오는 정보가 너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만드는 동영상입니다. 자, 오늘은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